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이십칠 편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생각하셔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아멘. 댐젤이라는 영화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넷플릭스에서 제작한 환타지 영화입니다. 작은 나라 공주였던 주인공은 왕인 아버지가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정략 결혼으로 큰 나라로 보내졌습니다. 결혼식을 마치고 큰 나라의 여왕은 집안의 전통의식이라는 명분으로 공주를 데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갑니다. 올라가서는 갑자기 그 산에 있는 굴 속으로 공주를 밀어버립니다.
한참을 떨어진 공주는 다행히 큰 부상을 당하지 않았고 살아남았습니다. 공주는 자기 이전에도 이미 많은 여성들이 용의 밥이 된 것을 발견하고 절망에 빠집니다. 정신을 차린 공주는 오로지 살아남겠다는 일념으로 온갖 노력과 고생 끝에 용의 산을 탈출했습니다. 하지만 탈출한 공주는 집으로 가지 않고 다음 희생양을 찾아 결혼식을 올리고 있던 그 현장으로 쳐들어갔습니다. 결혼식장을 찾아간 주인공은 결혼식장을 뒤집어 엎었고 치열한 싸움 끝에 결국 여왕과 그 무리들을 물리치며 복수에 성공하면서 영화는 끝이 납니다. 이 영화는 중세적인 분위기와 어딘지를 알 수 없는 미지의 나라에서 용이 등장하는 뻔한 환타지 영화입니다. 뻔하지만 재미있습니다. 제가 주목한 것은 주인공의 변화와 성장입니다. 초반부에 용의 굴에 떨어져서 절망과 두려움 속에 사로잡혀 있던 그녀는 차츰 살고자 하는 분명한 목표를 세우고 자신이 가진 모든 재능을 동원해서 용과 싸우며 결국 용의 굴에서 탈출했습니다. 그러는 사이 그녀는 새로운 꿈, 새로운 목표를 세우게 됩니다. 새 목표는 뭐냐면 아버지의 나라를 구하고 절대 악인 여왕의 무리에게 복수하는 것입니다. 죽음의 공포에 떨던 버려진 가련한 공주에서 대국의 여왕과 용을 상대로 싸우는 여전사로 거듭나는 주인공의 모습은 흔해 빠진 서구식 성장 히어로물이지만 재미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을 변화시키는 요인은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바로 목표의 재설정, 목표의 변화입니다. 목표가 바뀌면 삶이 바뀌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부산에서 서울로 가려던 사람이 종착지를 강릉으로 계획을 바꾸면 핸들을 돌려서 경부고속도로가 아니라 중앙고속도로를 거쳐서 영동고속도로를 타고 가야 강릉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변화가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삶은 변화가 없는데 목표만 바뀌었다면 그것을 우리는 망상, 착각이라고 부릅니다. 진정으로 목표가 바뀌면 삶은 그 목표에 맞게 변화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시는 다윗의 시입니다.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첫 부분은 일 절부터 육 절까지입니다. 피난처여 도움되시는 하나님에 대한 확신의 고백이 그 내용입니다. 둘째 부분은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입니다. 다윗이 고난 중에 하나님을 향해 도움을 요청하는 기도가 그 내용입니다. 그리고 셋째 부분은 십삼 절 십사 절인데 결론적인 믿음의 확신과 독자들에 대한 권면이 그 주된 내용입니다. 다윗이 직면한 상황에 대하여 구체적인 내용은 모르지만 이 절 삼 절을 통해 어렴풋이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 절에서 다윗은 악인들이 다윗의 살을 먹으려고 쳐들어왔다고 합니다. 이것은 인육을 먹는 짐승 같은 사람들이 쳐들어왔다는 말이 아니라 살을 먹으려는 듯이 그렇게 난폭하고 잔인하게 다윗을 공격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배고픈 사자가 사슴 같은 여린 짐승들을 사냥하기 위해 달려들어서 목덜미를 물어뜯듯이 다윗을 해치려는 사람들이 다윗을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무자비하게 공격하고 있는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삼 절에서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라고 말하는 것으로 보아 다윗을 공격하는 무리들의 숫자나 기세가 그냥 쉽사리 이길 수 있는 대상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전쟁이라도 일으킬 것 같은 기세로 다윗의 대적들이 다윗을 치러 왔습니다. 한두 사람이 온 것이 아닙니다. 군대같이 조직적으로 무리를 지어 쳐들어왔습니다. 아무리 싸움에 능한 전쟁 영웅이라 하더라도 많은 숫자 앞에서는 장사가 없는 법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기의 빛이요 구원이시요 생명의 능력이신 하나님께 도움을 구했습니다. 빛은 어두운 밤이나 터널 혹 숲속에서 갈 길을 몰라 당황하는 사람들에게 길을 보여줍니다. 빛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어디로 가야 할지 판단이 서지 않지만 빛이 있으면 뭘 해야 할지 어디로 가야 할지 판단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빛이십니다. 구원은 죽을 위기에서 적의 창과 칼 앞에서 다윗을 살려주는 힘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어떤 상황 어떤 처지에 있더라도 다윗을 살려내실 수 있는 구원의 힘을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생명의 능력은 문자적인 의미는 요새, 산성을 말합니다. 스트롱홀드입니다. 산성은 산에 있는 사람들, 산성으로 피한 사람들을 적들로부터 보호하는 피난처 역할을 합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어렵고 힘들 때 언제든지 도망하여 피할 수 있는 산성, 요새, 피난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절대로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을 이길 자가 없기에 하나님께 피한 사람은 안전합니다. 신명기 사 장 이십구 절을 같이 읽읍시다. 시작. 그러나 내가 거기서 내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대하 칠 장 십사 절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도움이 필요해서든지 아니면 죄를 회개하기 위해서든지 하나님의 얼굴을 찾으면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간절히 하나님의 얼굴을 찾으며 하나님의 도움을 구했습니다. 다윗은 매우 간절했습니다. 다윗이 얼마나 간절했냐면 십 절에서 다윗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라고 자신의 간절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즘 세상이 하도 흉흉해서 자식 버리는 부모들의 이야기가 심심찮게 뉴스를 탑니다만 그런 부모들은 지극히 극소수입니다. 대부분의 부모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버려야 하는 상황이란 최악 중의 최악, 절망 중의 절망의 극단적인 상황입니다. 그런 절망적인 상황이 온다 해도 하나님은 성경에서 약속하신 대로 다윗을 받아주시고 구원해 주실 것을 다윗이 믿는다고 지금 고백하면서 간절히 하나님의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겁니다. 오 절 육 절도 우리 한 번 더 읽읍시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부모라도 자식을 버릴 수밖에 없을 것 같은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에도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기를 영접해 주시고 숨겨 보호해 주시고 승리하게 하실 것을 확신하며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하겠다고 지금 고백합니다. 당장 죽을 판인데 어떻게 즐겁게 제사도 드리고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는 말이 나올 수 있을까요? 삼 절도 한번 더 읽어봅시다. 시작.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눈앞에 자기를 죽이려는 군대가 진을 치고 전쟁을 일으키는 판인데 어떻게 두려움 없이 태연할 수 있을까요? 다윗이 이렇게 위기 앞에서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태연할 수 있는 것은 두 가지 때문입니다. 하나는 다윗이 다른 누구보다도 많은 고난을 겪으면서 갖게 된 경험 때문입니다. 앞서 소개한 영화에서 주인공은 용의 굴에 버려져서 죽음을 앞두고 부들부들부들 떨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시간이 좀 지나면서 그녀가 이제 정신을 차립니다. 그리고 용과의 숨바꼭질 같은 싸움이 계속되면서 그녀는 점점점 성장합니다. 탈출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고 계획을 세우고 실행에 옮깁니다. 더 이상 고양이 앞에 쥐처럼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용의 먹잇감이 아니라 용과 싸우는 전사로 거듭나게 됩니다. 아무리 용감하고 능력이 많은 사람이라도 처음부터 아무렇지도 않고 태연하게 전쟁을 치르고 능수능란하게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처음은 누구나 어렵습니다. 하지만 경험치가 쌓이다 보면 성장하게 되고 발전합니다. 다윗은 고난에 빠질 때마다 죽을 것 같이 힘들었지만 결국 하나님의 은혜로 그 모든 고난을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 다윗이 전장에서 모든 면에서 자기보다 월등한 골리앗을 만나 싸우려고 할 때 그에게는 이미 들판에서 양들을 지키기 위해 짐승들과 싸웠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싸움에서 중요한 건 크기가 아니라는 것을 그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짐승들과 싸우는 동안에 그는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능력을 맛보았습니다. 대상이 짐승에서 짐승같이 큰 사람으로 바뀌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자기를 도와주시는 것을 다윗은 경험을 통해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그렇게 담담하게 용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이러한 경험은 나중에 사울 왕과 그의 군대가 온 나라를 이잡듯이 뒤지며 다윗을 죽이려 했을 때도, 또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켜서 왕궁에서 도망칠 때도 다윗을 붙드는 든든한 방패가 되었습니다. 시편 칠십일 편 이십 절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땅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시리이다. 여러 고난을 통해서 시인은 하나님을 경험하며 성장했습니다. 절망 가운데 넘어져 있지 않고 하나님께서 다시 이끌어 올리실 줄을 믿고 있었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특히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게 된 것은 성장의 큰 동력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는 분입니다. 자신이 말한 것을 번복하거나 변경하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시인은 말씀만 붙들고 순종하면, 그래서 하나님 뜻대로만 살면 하나님께서 삶을 책임져 주신다는 것을 고난을 통해서 많이 배웠습니다. 그래서 지금 눈앞에 펼쳐진 이 어려운 순간, 전쟁의 순간, 군대들이 진을 치고 자기를 공격하는 그 순간에도 담담하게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주님만 바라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이 위기 앞에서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태어날 수 있었던 둘째 이유는 그의 삶의 목표 때문입니다. 영화 댐젤에서 주인공은 용의 굴을 무사히 탈출하여서 이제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만 그는 집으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집으로 도망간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과 아버지를 속이고 자기를 용의 먹이로 던져버린 여왕과 그 일당을 향해 전쟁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결국 자기 생명과 아버지의 왕국을 구하고 악당들을 물리치게 됩니다. 주인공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그녀에게 악당들을 물리치고 자신과 아버지의 나라를 구하고자 하는 목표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목숨 걸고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부어 용감하게 원수와 싸웠습니다. 다윗의 인생의 목표는 무엇이었을까요? 다윗의 인생의 목표는 지금 눈앞에 펼쳐진 위기에서 살아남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의 인생의 목표는 사울을 제끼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의 인생의 목표는 그런 손에 잡히는 것보다 훨씬 고상한 것이었습니다. 많은 훌륭한 인물들이 인생의 목표를 이룬 뒤에 타락의 과정을 걷게 되는 것을 역사에서 배웁니다. 그들이 타락하게 되는 이유는 그들이 목표를 이루었기 때문입니다. 목표를 이루고 나면 목표를 상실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모르기 때문에 훌륭한 인물들이라도 실수하고 넘어지는 일이 생기는 것입니다. 사 절을 우리 새번역 성경으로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주님, 나에게 단 하나의 소원이 있습니다. 나는 오직 그 하나만 구하겠습니다. 그것은 한평생 주님의 집에 살면서 주님의 자비로우신 모습을 보는 것과 성전에서 주님과 의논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을 위기 앞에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 하는 기도입니다. 다윗의 하나의 소원, 단 하나의 소원, 일생일대의 소원은 뭐냐? 전쟁에서 이기는 것도 아니고 왕이 되는 것도 아니고 다윗의 소원은 평생 주님의 집에 살면서 주님의 자비로우신 모습을 바라보고 성전에서 주님과 의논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요약하면 그의 인생 목표는 하나님과 잘 지내는 겁니다. 항상 하나님과 잘 지내는 것. 여러분, 하나님과 잘 지내고 계십니까? 오늘 하나님과 잘 지냈습니까? 하나님의 집에 살면서 하나님의 아름다움, 자비와 선과 공의와 사랑과 완전하심을 경험하면서 사는 일은 얼마나 행복할까요? 살면서 만나게 되는 많은 고난과 위기와 전쟁 등의 어려움을 하나님과 의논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방향대로 사는 것은 얼마나 아름다운 삶입니까?
그것이 다윗의 목표였습니다. 그 과정에서 어떠한 절망적인 순간이 있다고 해도, 비록 인간의 눈으로 보기에 실패하여 삶이 마무리된다고 해도 하나님과 멀어지는 선택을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과 가까이 머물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곁에 붙어 있는 선택을 하는 것이 다윗의 목표였습니다. 죽는 것은 누구에게나 한번 있는 것입니다. 아무도 죽음을 피할 수 없습니다. 어리석은 중국의 한 왕이 영원히 살아보겠다고 불로초를 찾아 신하들을 전 세계로 보냈다고 하지요. 바보입니다. 바보. 세상을 다 정복하면 뭐합니까? 죽는다는 그 한 가지 사실도 받아들이지 못하는데, 기왕에 죽을 수밖에 없다면 생명의 주관자, 생명의 능력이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 가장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살면 얼마나 더 산다고, 먹으면 얼마나 더 먹는다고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으로부터 등을 돌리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을 선택한단 말입니까? 다윗의 인생 목표는 하나님과 가까이 사는 것이기 때문에 죽음의 위기 앞에서도 그는 여유가 있었습니다. 죽음이 무섭지 않았거나 고통스럽게 느껴지지 않았거나 힘들지 않았다는 말이 아닙니다. 다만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 정하는 것이 어렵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그는 언제나 하나님과 잘 지내는 것이 인생의 목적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도 생각보다 선택은 간단했습니다. 그 길을 선택하는 것이 어쩌면 다윗에게 죽음을 안겨주거나, 어쩌면 왕궁에서 쫓겨나거나, 어쩌면 하루아침에 알거지가 되는 일이라 해도 그의 선택은 어렵지 않았습니다. 그는 변함이 없었습니다. 전쟁에서 이긴 뒤에도, 왕이 된 뒤에도 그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아들한테 쫓겨서 왕궁에서 탈출해서 도망가다가 주변 사람들로부터 욕을 듣는 그 순간에도 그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 인생의 목표는 왕궁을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위기 앞에서 확고한 믿음을 붙들고 태어날 수 있었습니다. 고난을 벗어나 일상으로 돌아갔을 때도 다윗의 목표는 변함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비록 실수가 없지는 않았지만 늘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살고자 노력했고 평생 하나님과 동행한 왕으로 남았습니다. 사랑하는 우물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목표는 뭡니까? 돈 버는 것이 목표라면 돈 벌고 나면 뭐 할 겁니까? 그 다음에 열심히 써다 죽어야지요. 보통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대통령이 되는 것이 혹시 목표입니까? 대통령 되고 나면 뭐 해야 됩니까? 대통령 되고 나서 평생 살아오면서 들은 욕보다 욕을 더 많이 듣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려고 대통령 됐습니까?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음악가, 가장 훌륭한 의사가 되는 것이 목표입니까? 그 목표 성취하고 나면 뭐 할 겁니까? 돈 벌어야지요. 돈 벌어서 놀러 다녀야지요. 그렇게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다윗의 인생의 목표는 그렇게 단기간 손에 잡히는 목표가 아니었습니다. 다윗의 인생의 목표는 죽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과 잘 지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죽는 것도 왕이 되는 것도 다윗을 흔들지 못했습니다. 그를 바꾸지 못했습니다. 인생의 목표가 목숨 건지는 것, 왕이 되는 것이 아니었기에 이루면 좋지만 이루지 않아도 괜찮았습니다. 더 근원적이고 궁극적인 목표, 하나님과 잘 지내는 목표를 위해서라면 부차적인 목표는 포기할 수 있었습니다. 다윗은 그래서 위기 앞에서 태연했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흔들림 없이 붙들 수 있었습니다. 당장 눈앞에 길이 보이지 않고 빛이 없어도 기다릴 수 있었습니다. 지금 하나님과 함께 가고 있다면 눈앞에 희망이 보이지 않고 길이 보이지 않고 빛이 보이지 않아도 이미 인생의 목표를 달성하고 있었기 때문에 괜찮았던 겁니다. 그래서 시인은 오늘 제일 마지막 절에서 뭐라고 그러냐면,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마음에 조바심이 나고 두려움이 생기면 못 기다립니다. 섣불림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다윗은 괜찮았습니다. 상황이 바뀌지 않고 최악의 시나리오가 진행이 돼도 괜찮았습니다. 왜? 이미 자신의 인생의 목표는 이루어지고 있었기 때문에.
평생 하나님과 함께 살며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경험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여러분의 인생의 목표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인생의 목표도 사도 바울의 인생의 목표도 그러했습니다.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었기에 어떤 환경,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인도를 신뢰하며 흔들림 없이 받은 사명을 위해 전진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저도 그렇게 인생 살다가 하나님 앞에 가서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는 칭찬 듣기를 앞서가며 본을 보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